막 PC 설치 다 끝났습니다. 퇴근. 예, 지금 분수리에 본체 하나 갖다 주고, 그 다음에 그 근처에 저희 숙모 산소가 있는, 아니, 숙모 산소래. 숙모의 어머니 산소가 있는데, 그 벌초를 좀 거기서 하고 오겠습니다. 길이 입구가 되게 많아서 되게 헷갈려요. 어디가 어딘지 정말 헷갈리는 길이에요. 용미리 제1묘 400구역 아닌가 싶습니다. 400구역. 와, 씨, 여기 올라가야 돼. 400구역. 왠지 느낌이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아니면 다시 내려와서 다음 입구로 들어가야 되고. 지난번에 여기 올 때 막 엔진에서 막 뭐 타는 냄새 나고 막 그랬어. 진짜 깜짝 놀랐다 정말. 여기서 그 커브 마지막 고바이. 미안해 미안해. 여기를 어떻게 한 번 오고선 찾을 수 있단 말인가. 난 지금 한 5번 6번 온 것 같은데도 다 기억이 안 나요. 안녕 까치. 야, 그래도 차가 있네. 지금 거의 산을 올라서, 거의 지금 산 꼭대기에 올라와서 지금 내려가고 있어.
산 꼭대기에 올라와가지고 이제 내려가는 길. 왠지 내려가면 집에다 갈 것 같아. 일단 여기다 대고. 지금 대비에 지금 산 꼭대기에 올라와 있어 지금. 고생했어. 아, 전망 멋있다. 숙모, 큰 삼촌 숙모의 어머니 묘. 오, 이렇게 많이 안 내려왔는데? 어이씨, <laughs> 진짜. <laughs> 아, 뭐야 이게 씨. 여긴가? 아, 9. 아, 등산화로 바꿔 신고 와야겠다. 잠깐 내려놓고 거기 있어. 어디 가지마. 신발 바꿔 신고 다시 출발. 그래도 추석 전에 벌초를 해야지 마음이 편하거든요. 어차피 여기서는 내가 집이 제일 가까워서 저밖에 여기 벌초할 사람이 없거든요. 이 영상 찍는 건 이 영상 보고 다음에 혹시 또 누가 찾아올 사람이 있으면 여기 어디서 들어가냐면 400-6-446 사이로, 여기는 이미 벌초를 했네. 여기야, 여기. 여기 사이에서 들어가서, 여기 사이로 들어가서, 아, 아까 수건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 또 수건 가지러 갔다 와야 되나? 아이씨, 많이 내려왔는데. 아, 일단은 가고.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리고 여기, 와, 아니 뭐 여기인데 여기? 무슨 1년 사이에 이렇게 많이 자라지? 나무가? 오, 이거 어제 내가, 어제. 근데 작년에 이거 베놓은 것 같은데. 아, 내가 작년에 여기 벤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자랐네. 이거 뭐야? 뭐가 날 잡냐? 오, 씨. 오, 이거 같은데, 이거?
어? 와, 씨. <gasps> 대박. 되게 두꺼워. 이게 얇은 게 아니고. 어? 오, 씨. 해주 경씨 경남의묘. 그래서 뒤에 보면은 삼촌 이름이 있거든. 삼촌 이름이 있으면 맞는 거야. 조기환. 여기 있다. 사위 조기환. 빙고. 아, 여기 맞습니다. 400-6-466. 이묘고 이제 벌초를 시작해 보겠습니다.